전통시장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송탄시장의 용문 천년시장의 사기막골 도예촌의 고리울동굴시장의 장호원 전통시장 원종 종합시장에 나왔습니다. 사람 냄새나는 이곳 전통시장 한번 저와 함께 둘러보시죠. 네, 저는 지금 경기도 부천에 위치한 원종 종합시장에 나왔습니다. 저와 함께 시장 나들이 떠나볼까요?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오세요?
일주일에 한 서너 너댓 번씩 와요.
되게 자주 오시네요.
예.
주로 뭐 사세요?
떡도 사고 뭐 야채도 사고 고기도 사고 막 와서 사기 좋고 상인들이 친절해서 좋고 친절해서 좋아.
오늘은 여기 뭐 사신 거예요?
요 떡, 파시르떡.
요거 자주 드시는 거예요?
예, 예, 나 이거 잘 사러 와요. 옛날 추억이 생각나가지고. 옛날에 이 파시르떡 많이 했잖아요. 시루떡. 옛날에는 이 파시르떡이 2, 4, 5만 원 해서 내가고 어머니들이 많이 집에서도 파시르떡을 해서 먹었는데 이제 세월이 가니까 그 옛날 추억도 생각나고 그래도 뭐 건강에 좋다는 것을 먹어야지. 입만 즐거우면 뭐해. 건강에 좋다는 걸 먹어야지.
네, 이 원종 종합시장은요, 상인 회장님부터 상인들 다 굉장히 젊으셨는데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원종 종합시장 상인회장 이낙주입니다.
굉장히 젊으신 것 같은데요.
예. 예, 제가 지금 40대입니다.
<laughs>
<laughs> 지금 내년은 이제 50대로 맞이하게 되는데, 일단 우리 시장에 사실상 그 다른 시장보다도 이제 좀 젊으신들이 좀 많아요.
네.
뭐 30대부터 해서 주로 이제 40대, 50대가 이제 주축을 이루고 있고요. 뭐 젊다 보니까 모든 게 다 활기차고 좋은 물건으로 고객들한테 여태까지 사랑해 주신 만큼 보답하려고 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젊다 보니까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여력이 크다. 저는 이렇게 봤거든요. 시장이 밝고 또 시장에 오는 게 물건을 사는 것도 있겠지만 그곳에서의 그 고객분들이 받는 에너지가 큰 것 같습니다.
원종 종합시장에 장우족발을 운영하고 있는 임주희라고 합니다. 저희 족발 가게의 족발은 일단 초벌 조리를 해서 보통 엄마들이 사골 육수 끓일 때처럼 초벌을 씻어내고 핏물을 제거하고 나머지 핏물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육수에서 삶아내는 건데, 저희는 미원이나 뭐 다시다, 캐러멜 소스 같은 그런 화학 조미료 같은 거를 일체 쓰지 않고 과일, 야채, 한약재, 그야말로 전통 방식으로 우리 몸에 유익하게끔 족발을 삶아내고 있습니다.
주로 어떤 고객층이 어떻게 되죠? 젊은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대부분 요즘에는 이런 이벤트 행사를 하면서 젊은 층들이 이제 체크카드나 뭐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우리 시장에서 다 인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쓰는 젊은 층들도 꽤 20, 30대도 많고 대부분은 40, 50대 층들이 많은 편이에요. 특히 아저씨들 술안주용으로. 네.
상품과 함께 상인분들의 에너지와 힘, 우리 생활 곳곳에서 그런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원종 종합시장에 오셔서 이런 에너지를 뿜뿜 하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경기도 부천에 위치한 고리울 동굴시장에 나왔습니다. 저와 함께 시장 나들이 떠나볼까요?
좀 저렴하고요. 싱싱하고요. 그리고 또 친절하시잖아요. 그게 좋죠.
오늘 사신 건 뭐예요?
오늘은 뭐 두부도 사고요. 여기 손두부 해갖고 손두부 이게 찌개 고기.
그럼 자주 이용하실 때 뭐 상인분들도 친절하시고.
덤도 좀 주고요. 또 조금 이렇게 뭐 조금 잔돈이 모자라거나 이렇게 하면 또 뭐 조금 깎아주기도 하고 <laughs> 그런 건 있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네.
안녕하세요. 고리울 동굴시장 상인의 고리울 곱창 이채영입니다. 돼지 야채 곱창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객분들이 뭐 요렇게 했을 때 더 좋아하더라 이런 것도 있을까요, 혹시?
이제 요새 단짠 단짠 뭐 하고 달고도 맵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양념 소스에 주부의 이제 30년 경력에 그 맞게끔 이제 소스도 과일 같은 거 갈아놓고 야채 뭐 이런 거 해서 만들고 숙성시켜서 사용하고 즉석에서 해준다는 거고, 그다음에 또 불향도 매콤한 맛이 더 그리고 향이 날 수 있게끔 해가지고 이제 그 불향도 냄새 나게끔 해주는 거예요.
아, 네. 아, 정말 군침이 싹 도는데요.
<laughs> 네.
앞으로도 우리 고객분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또 많이 베풀어 주시는 그런 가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리울 동굴시장은 그 이름에서부터 오는 게 동굴이 자연 지형이 아니고 함께 어우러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상인들끼리 뭐 장구 동아리 활동도 하고요. 상인들의 교육이나 뭐 동아리 활동 이런 것들이 좀 네.
예. 이제 경기도 지원 사업이죠. 이제 동아리 활동 신청을 했는데 요 장구도 이제 하다가 올해도 신청을 했어요. 근데 됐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 하고 있죠.
아, 네.
예.
혹시 코로나 전에는 어떻게 이 교육이 이루어졌나요?
이제 우리 상인들하고 또 뭐 마을 주민들 원하는 사람들은 와서 같이 이제 하루에 1시간씩 장구하고 그랬죠.
그래서 또 연습해서 우리 천사문화재 축제가 있어요. 마을 축제가. 그때 이제 가서 또 같이 풍물패로 같이 놀아주고 홍패주고 그런 활동하고 했어요.
상인뿐만 아니고 오시는 고객분들에게 있어서 제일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치매 안심센터라고 해서 각 상점마다 치매가 좀 있으신 분들을 찾아주는 그런 점포들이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보건소와 함께 하는 사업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좀 지역과 함께 상생하는 시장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장호원 전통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이천에는 그 예로부터 유명한 게 이제 이천 쌀, 복숭아, 그리고 요새는 또 인삼도 많이 유명하고요. 또 이제 저희 시장에 오시면 이제 복숭아가 유명하기 때문에 이제 복숭아가 이제 곧 이제 출하가 돼요. 저렴한 가격에서 복숭아를 많이 사서 구매 드실 수도 있고요.
이천이라는 곳이 굉장히 토양이 비옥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복숭아, 고추 이런 특산품들이 많아서 그런 맛있는 제철 과일이라든가 쌀 이런 특산품을 저희가 많이 좀 구입하러 장호원 전통시장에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로 뭐 어떤 게 이제 요 방앗간의 주 품목인가요?
방앗간에서는 뭐 기름하고 고추 뭐 그리고 이제 떡 같은 거 그거죠 뭐.
그러면 또 우리 사장님만의 비법이 있다면 맛있게 짜는.
비법? <laughs> 뭐 정성이 들어가야 되나 뭐 그런 거지 뭐. 그래서 비법이라는 건 특별한 적은 없어요. 이거 장원 촬영 나오신 거는 그게 자주 그런 거. 이분들은 뭐 이제
근데 우리 가게에서는 이제 어떻게 하시는 거죠?
시골에서 가져오는 사람들이 짜는 게 그게 좀 많지 뭐. 이제 시골에서 농사 져가지고 오는 저기가 많아요. 고소하고 맛있다 그러지 대부분이 다. 이런 데서 한번 사 먹어본 사람들 사거나 짜가는 분들은 그래도 여기서 짜가야지만 맛있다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들 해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사장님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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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이고, 예.
그냥 일반 가구 그런 거는 잘 벗겨져요. 몇 년 쓰면은 햇빛 보면 벗겨지는데 이거는 앤틱이라 그래가지고 나무 껍데기에다 칠해놓은 거예요. 조금 중년층들도 이제 자기 집에다가 옛날 자기 부모들 쓰시던 거를 생각해 가지고 진열해 놓고 인테리어 해 놓지. 예.
그런 약간 좀 인테리어용으로 하실 그런 물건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장 같은 거나 약간 이런 귀여운 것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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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이제 뭐 이렇게 가면은 공장에 가도 조금 기스난 게 또 있고 막 그래요. 근데 이제 그런 거보다 깨끗한 거 이렇게 자세히 아래 위를 훑어보고 이제 골라가지고 오는 거예요. 아, 요런 거는 지금 요 그림 같은 경우는 원래 잘 안 나왔던 거예요.
이렇게 되나요?
그냥 이렇게 이제 단순하게 나왔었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화초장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만들고, 이제 요걸 내가 이제 공장에다 얘기해서 이렇게 좀 해달라 해가지고 그림 같은 거 난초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네는 뭐 좀 저렴하게 판다고 자부심을 갖고 해놓은 거니까. 그리고 공장에 직접 가서 제가 골라 가지고 와가지고 하니까 좀 딴 집보다는 저렴하죠. 저는 제가 직접 가서 싣고 오니까 그 품을 팔고 하니까 물건을 좀 딴 데보다 조금 난 걸 갖다 파는 거지.
좀 더 좋은 물건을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사장님이 가서 직접 발품 팔아서 하시다 보니까 또 이런 어르신들이 이런 예쁜 고풍스러운 앤틱 가구를 또 사러 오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저는 지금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사기막골 도예촌에 왔습니다. 머그컵 그리기 체험 현장이 있다고 해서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이 컵에 옮겨질 때는 반대로 되기 때문에요. 글자나 숫자는 반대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짠! 신기하죠? 이천에 있는 사기막골 도예촌은 의미를 갖고 체험활동도 하고 좀 우리의 한국의 도자기의 미를 알리는 그런 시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상인회장님이나 그곳에 계신 상인분들이 갖고 있는 자부심 또한 우리는 지역 주민들이 아니고 나아가서 국가 그리고 세계에 우리의 도자기를 알린다, 이런 힘을 갖고 계셨는데요. 상인 회장님을 만나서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사기막골 도예촌 전통시장 상인회장을 맡고 있는 김학승입니다. 저희는 예전부터 직접 만드는 도공분들이 이 주위에 이 동네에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직접 만들어서 예전엔 도매를 많이 내고 그랬는데 이 마을에서 직접 가게를 하면서 다른 데보다는 좀 이렇게 저렴하게 팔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좀 있어요.
저희 가게는 일단 그 그릇의 기본에 충실한 그릇을 만들고 있어요. 원래 그릇은 식탁의 주인공이 아니고 음식이 식탁의 주인공이거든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은 옛날 방식 그대로 물레로 만들지만 현대적인 음식들을 다 소화해낼 수 있는 깔끔하고 현대적인 유약들을 사용해서 요즘의 상차림에 맞는 그런 그릇을 만들고 있어요. 조금만 걸어가면 집집마다 각각 작가가 가지고 있는 미감이 다 달라요. 그래서 두 걸음 걸어가면 전혀 새로운 미감의 가게가 펼쳐지고 또 두 걸음 걸어가면 못 봤던 미감이 펼쳐지고 하는 야외 미술관을 쭉 걷는 것 같은 그런 시장이라는 게 사기막골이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우리는 전통 도자기나 현대 그 도자기를 판매하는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더 노력해서 우리나라의 그 도자기가 이런 거다 이런 거를 좀 알려서 그 우리 동네가 좀 많이 좀 발전됐으면 좋겠어요.
네, 앞으로 더 멋지게 세계로 나아가는 그런 사기막골 도예촌이 되길 저희도 기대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지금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용문 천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보니까 이제 용문 양평에서 나는 그런 농산물로 제품을 만들어서 파시는 것 같은데 한번 우리 가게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네. 아, 저희 상품 중에는요, 가장 인기가 좋은 만두 상품이 있는데요. 이 만두는 양평에서 나온 산나물로 여러 가지 곤드레 나물, 취나물, 은행가루 여러 가지 산나물로 만들어서 맛이 너무 좋고 아이들 간식용으로도 어머님들이 많이 사가세요. 이제 인터넷 주문도 가능하고 택배비만 지불하면 이렇게 발송해 드려요. 또 은행 막걸리가 있는데 은행 막걸리는 이제 저희 용문에 있는 천년이 된 은행나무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막걸리인데 맛이 약간 달짝지근한데 숙성시키면 더 맛있어요. 또 육포가 있어요. 육포는 이제 여러 가지 이것도 버섯, 인삼, 부추, 각각 버섯 육포, 그리고 인삼 육포, 부추 육포. 그러니까 양평에서 나온 지역 이렇게 그런 걸로 해서 만든 상품이에요. 또 저희가 전통 된장, 국간장, 진간장, 느타리 버섯을 우려낸 그런 간장이나 된장도 맛이 좋은 걸 팔고 있어요. 예. 상품 하나 더 자랑하자면 육수가 있는데 요즘에 음식물 쓰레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이제 이 고체형으로 해가지고 멸치, 소고기버섯 육수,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채수, 치킨 육수 고체형으로 넣어가지고 그냥 하시면 맛이 좋고 우러나면 깊은 맛이 나요. 여러 가지 좋은 재료로 고체형으로 다 만들었기 때문에 음식물 찌꺼기가 안 나오고 환경에도 너무 좋은 그런 육수를 팔고 있어요.
네.
네, 앞으로도 요 홍보가 많이 돼서 양평 시민분들뿐만 아니고 이 많은 전국에 계신 분들이 맛보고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너무 좋죠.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용문 천년시장은 상인 회장님이 필두로 그 시장을 이끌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만큼 굉장히 체계적이고 전통시장이 앞으로 이렇게 이런 방향성과 이런 사업들을 해서 시장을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 이런 사명감을 갖고 계셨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전략적인 이벤트들이 많았습니다.
네, 용문 천년시장 상인회장 유철목입니다. 저희 시장은 일장 4세계 시장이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요. 장은 하나지만 거기 가면 네 가지 색깔이 있다. 우리 상인회가 있고 민속오일장이 있고 경기 상생형 공유마켓이 있고 카부츠 마켓이 있고, 지금 이제 하나 더 만들어내려고 하는 게 뭐냐면 우리 지역이 도농복합지역이다 보니까 5일에 한 번 아니면 주말 이렇게 해서 이제 농부 마켓을 하나 개장을 하려고 그래요. 우리 지역에서 우리 농민들이 직접 생산한 물건을 직접 장에 갖고 와서 내가 생산한 물건을 내가 팔게끔 하고 싶은 거예요.
와서
저는 이제 농사꾼으로서 귀농 5년 차고요. 그 5년 동안에 수많은 경험을 하면서 제 노하우로 이제 배종도 씨앗도 이제 배양도 잘 하고, 아침에 딴 표고라 이건 새벽 3시에 땄거든요. 그리고 보관성이 마트보다 더 싱싱해요. 이거는 제가 파는 건 이제 국산 배종으로서 이제는 씨 품종까지 제가 전부 다 배양을 하는 거예요. 예, 귀농을 5년 하면서 많이 힘든 일도 있었는데 이 시장에 나오면서 진짜로 활발하게 사람들과 마주치면서 현장감 있게 판매를 하니까 기분도 좋고, 그리고 돈도 많이 주고요. 서비스도 많고 하니까 단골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천년시장은 뭐 이제 농민들이 직접 100%로 갖고 온 거와 핸드메이드와 또 수매로 계약한 뭐 땅콩들도 많으니까요. 다른 데보다 훨 쌀 거예요. 다른 데는 100% 가격이면 30% 가격밖에 안 받으니까요. 항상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향 좋고 너무 좋아요. 올해도 변하지 않고 너무 좋아. 그래서 이거 지금 뭐야 멀리서 사러 온 거야 일부러.
오래 가고
꼬들꼬들하게 맛있고 오래가고 싱싱하고.
뭐 사러 자주 오세요?
버섯 사고
다슬기.
다슬기 사러 오고 먹을 거 많고 구경하기 좋고 <laughs> 친절하고 맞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저는 오늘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송탄시장에 나왔습니다. 김진수 상인 회장님 모시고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송탄시장은 시장이 이제 태동된 지 한 60여 년 정도 됐거든요. 이제 태동되면서 지역의 농수산물을 여기 와서 직접 이제 농작물을 지으신 분들이 여기 와서 이제 도매로 팔고 하던 이제 태동이 이제 그렇게 된대요. 그래서 도매 시장의 면모를 아직도 이제 일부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뭐 그냥 좋은 물건 싸게 파는 거 그거고, 또 요 동네에서 오래됐기 때문에 손님들이 다 알아요. 마트가 아무리 많이 생겨도 좋은 물건 싸고 좋게 파니까 오래됐어요, 여기 좌우지간. 예전에는 다라부대 아줌마들이 농사진 거 이고 나와가지고 여기서 팔고 이랬더니까 이제 이렇게 커진 거예요.
아니, 어머님 보니까 뭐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요거하고 요거예요.
아, 요 야채는?
이거는 이 아저씨 밥 먹으러 갔어요.
아, 그래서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팔아줘야 돼, 어떻게. 안 팔아줄 순 없고 팔아줘. <laughs> 네, 팔아요. 장 처음 쓸 때부터. 아이고, 뭐 드릴까요?
그런 거구나.
네.
아, 이게 또 시장의 맛입니다, 정말.
네, 맞아요. 우리는 저희 건어물이에요. 주 품목은 요거. 주력 상품은 코다리, 노가리 뭐 이런 거 마른 생선 쪽이고, 강원도에서 올라오니까 산지 직송이지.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보다 좀 물건은 좀 싱싱하다고 봐야죠.
전통 오일장은 시골의 오일장 같은 느낌인데 여긴 사실 도심이잖아요. 근데 그 느낌을 여기서 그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조차도 평상시에는 거의 쇼핑을 안 하고 4일 9일 위주로 이제 장을 보러 와요.
네. 아, 네.
예.
아무래도 장날 나오면은 구경 많이 하고 여러 사람 <laughs> 보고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사가지고 가는 거죠. 그 멸치를 먹어보니까 맛있으니까 또 사러 왔지. 이거는 씹을수록 꼬시고 맛있고. 그냥 물건은 여기는 좋은 것 같잖아요. 내가 송탄에서 산 지가 벌써 20년이 넘었는데 자주는 안 와도 이제 꼭 내가 필요한 거 사럴 때는 여기로 오죠. 장날도 오고 또 장날 아닐 때도 떨어지면 오고.
갈 때도 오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님. 네, 지금까지 경기도에 있는 전통시장 정보를 아주 생생하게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경기 전통시장 톡톡 신재현이었습니다.